쿠팡에서 팔아.
그런 거 뭐라 그랬더라?
종이 가방, 어, 휴대용 파우치.
응.
무지에도 나온 거 있잖아, 이렇게 똑같이.
맞아.
어디에서 안
무지에서 나온 게 작아서 한국에서 더 큰 게 나와서 한국 거로 이게 무슨 어디서 나온 거야, 이거?
어, 아, 작았어? 어.
브랜드.
<laughs> 안될 퍼퍼.
라서 한 일곱 시, 일곱 시면 나가야 돼.
<laughs> 아, 그래?
비싼 거야. 근데 여기는 물가가 제주도는 다 비싸.
서울보다? 아, 그래?
왜냐면 배 타고 들어와야 돼서.
아.
저거 먹자.
어떤 거?
방금 먹어.
<laughs> 맞아, 맛있을 것 같아. 어, 괜찮았어요. <laughs> 여기 덥지 않지?
어, 어, 괜찮아.
어. 제가 잘 찾았죠?
어, 사람 많이 있어.
<laughs> 빗소리. 좋지. <laughs> 와, 먹자. 안에 뭐가 있을 것 같아?
안에 크림?
와, 너무 맛있겠다.
아, 뭔가 어디 어디 가는지 정하잖아. 네이버 검색 카페에서 하나하나 이렇게 찾아봐. 이게 하나하나 들어가 보는 거지.
음.
사진 보고 리뷰 보고 어, 괜찮은 데로 그렇게 찾는 거야. 두 개 시켰어? <laughs> 잘했어.
왜냐면 또 부족할 것 같아.
어, 내가 먹을 수 있을 거야.
한 개.
내가 한 개 먹을 수 있어. 형 봐봐, 형.
진짜 통통이다,
이거 간
형 엄청.
통통이.
나와, 간 나와서 그래, 간 나와.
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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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맡아봐. 왜, 왜?
김이 나.
그니까. 김이 안 보이네. 나오면은 그 이게 타이틀 안 나오잖아. 타이틀 주셨으면.
아,
귀엽지? 다시 한번 말해줘. 뭐라고 했어? 누가 옆에 있으니까 좋대?
센스 있는 사람 옆에 있어. 왜, 왜?
고마워.
그러니까 성욕을 들끓게 하는 식품으로 만들어.
에이, 마늘이?
<laughs> 와, 너무 멋있는데?
그런 것 같아. 일단 요 나무랑 요 부분이 여기 날, 날 박을 때 오면 되게 좋아.
와, 씨. 와. 거의 폭포인데? 와.
여기 이 층도 올라갈 수 있어.
올라가 보고 싶어. 엄마들. 엄마들 이런 거 찍잖아.
어.
곧.
이렇게 나왔어.
안 되게? 어, 사이구이구. 풀 냄새? 공기가 맛있다. 잠시만요.
네.
<laughs> 이뻤어?
어디로 내려가면 안 돼.
들 있지.
가정부?
어, 전서해준 사람.
돈이 많아야 돼. 이게 양계모.
무슨 차지?
그냥 허브차 향이 강해. 에,
오, 층이야.
아, 그 카드?
미영이.
응. 으, 맛있겠다. 예.
음.
맛있어? 오, 맛있다.
음.
이런 맛이구나.
근데 이, 이 하얗게 나오는 거 많아.
우와, 엄청 잘하네요. 그러니까. 와. 예. 우와. 음. 구이. 가꾸어진 거. 으.
음.
<laughs>
껍데기랑 껍데기랑 같이.
우와. 껍데기 맛있어?
음, 껍데기랑 까라.
일단 일단 여기 살 먹어볼래. 야, 미쳤다 진짜. 와. 진짜 여기까지 와서 그러네.
아닌가?
우마이?
아니, 어.
바다? 음이 음이.
음이.
진짜 태풍인데? 이게 태풍이 아니면 뭐야? 오. 잘 보시지. 좋아요. 어, 조심 조심 조심. 수 수명.
어, 너무 추워.
So you never know where that. You want to make sure there's some.
뒤에 갔던데.
But Kathy was like,
아빠 수상
내
삼백 미터 앞에 시속 삼십 킬로미터.
근데 여기가 어디지?
여기가
한 가격으로 지불하고 소주 하나 더 추가해서 보내주실 수 있을까요?
한라산 술 한잔.
네. 한라산 그냥 딱새우 중문에서 와.
이- 그쪽인가? 중문에서?
음.
<gasps> 와.
비비큐는 지금 저기 아까 우리가 갔던 데 거기서 먹어.
음, 그쪽에서. 아. <laughs> 이거 디자인 봐봐. 맞지?
아, 동백꽃으로 되어 있는 거?
귀엽죠? 바다 보여.
나는
샌드위치.
난 이거 먹을래.
저거? 맛있겠다.
너무 맛있어.
어, <laughs> 너무 맛있어?
변경에 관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
음. <laughs> 아, 진짜?
사람들이 걸어.